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민이란 단어는 누가 언제 최초로 사용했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군주국가에서는 군주가 주인입니다. 그리고 공산국가에서는 당이 국가를 대표하고 민주국가에서는 국민이 국가를 대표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민주국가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 제1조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들은 이 국민이란 용어가 가지고 있는 뜻과 또 이 단어가 언제부터 사용되었는지 그런 것에 대한 그 지식을 상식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국민에 대한 그 이해가, 국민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가 가지고 있는 뜻과 또 이 용어가 최초로 언제 만들어져 가지고 누가 사용했는지 이것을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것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국민이란 말은 그 나라의 국적을 취득할 경우에 국민이라고 하는데, 그 국민의 의미는 전국 민중이라고 하는 이 네 글자를 줄여서 국민이라고 합니다. 전국의 민중이라고 하는 이 네 글자를 두 글자로 줄이면 국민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민주국가에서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기 때문에 특히 정치와 관련돼서 이런 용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이 당의 이름이 국민의힘 또 국민의 당 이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 또 지금 바야흐로 정치의 계절인데 정치인들이 입만 열면 국민을 들먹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런데 정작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면서도 국민을 당명으로 걸고 있으면서도 입만 열면 국민이라고 하면서도 그 국민의 의미를, 국민이란 용어가 언제 어디서 누가 사용했는지를 제대로 알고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 국민의 그 용어에 대해서 한국인이 오해를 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이 국민학교라고 해서 그 학교에 국민이란 이름을 붙였는데, 이제 광복 50주년을 맞이해서 일제 잔재를 청산하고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운다운 차원에서 국민학교 이름을 소학교로 바꿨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은 국민이란 용어가 일본이 최초로 만들어서 사용한 것으로 잘못 오해한 데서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는가 생각이 됩니다. 무슨 민족이라든가 종교라든가 철학이라든가 이런 용어는 일본 시대에 일본 사람들이 만든 용어입니다. 그러나 국민이라고 하는 용어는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서 최초로 사용한 용어가 아니고, 국민이란 용어를 동양에서 최초로 사용한 것은 3000년 전에 주공이라고 하는 정치가가 그 주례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 최초로 국민이란 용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춘추 시대에 좌구명이 쓴 좌전이란 책이 있는데 거기에도 국민이란 용어가 나오고, 또 사마천이 쓴 사기에도 국민이란 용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3000년 전에 국민이란 용어가 문헌상에 등장하면서 춘추시대, 서한시대 계속 그 뒤에 사용해 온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이란 용어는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서 사용한 용어가 아니고 동양에서 3000년 이전부터 이미 사용해 오던 용어이다. 우리가 이렇게 그 국민에 대한 용어가 일본 사람들이 만든 용어가 아니고 근대 새로 만들어진 용어가 아니고 동양에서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사용해 오던 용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다른 용어도 아니고 이 국민이란 용어는 이 민주국가의 국민이라면 또 민주국가의 정치인이라면 이 국민이란 용어의 출전이라든지 언제부터 사용이 됐는가, 어느 시대부터 국민이란 용어가 사용되기 시작했는가, 이런 것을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